안녕하세요. 시코 제품 및 레시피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총괄 셰프 기태민입니다. 오늘은 레시피북 십구 페이지에 나와 있는 동남아향 가득 반미 샌드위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재료가 많네요. 반미 재료는 우선 당근과 무를 절여줄게요. 오늘 양파와 당근, 무는 채를 썰 거예요. 절임 같은 경우는 하루 정도 재워주시는 게 좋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바로 여기서 시연을 해야 하기 때문에 좀 최대한 얇게 썰어주고 있는 편이에요.
실제로는 이거보다는 얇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이죠?
네. 좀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으면은 단무지 씹을 때처럼 그런 식감이 날 거예요. 당근과 무를 절여줄게요. 먼저 절일 때에는 간도 하면서 물기를 빼줄 거예요. 자, 소금을 다 버무려 준 다음에 설탕, 물, 식초를 넣어주세요. 자, 다음으로 양파 손질을 해줄게요. 또 샌드위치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얇게 썰어 줄게요. 양파가 매우신 분들은 차가운 물에 살짝 담가 놓으면은 아린 맛은 빠지고 더 아삭아삭한 식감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다음에는 고수를 듬성듬성 썰어주세요. 다음으로는 이제 고기 양념을 해볼게요. 먼저 식용유를 둘러주세요.
어떨 때는 고기를 기름에 볶고 어떨 때는 기름 없이 볶기도 하는데 이유가 뭐예요?
지방이 많은 고기들은 기름이 없이 볶아도 잘 볶아지는데요. 우둔살이라든지 뭐 기름이 잘 없는 부위는 기름을 충분히 둘러줘서 볶아줘야 합니다. 어, 다진 마늘, 그 다음으로 굴소스, 마지막으로 피쉬소스를 넣어주세요. 바게트를 준비해 주시고요. 음, 삼분의 일 정도 크기로 썰어주세요. 바게트에 버터를 발라주세요. 바게트를 구워 볼게요. 컨벡션을 켜고 이백팔십 도에서 일 분 삼십 초를 구워주세요.
자, 바게트가 구워졌습니다. 이제 반미 속을 한번 채워볼게요. 먼저 청상추를 깔아주고요. 절여놨던 무와 당근 절임을 올려주세요. 볶아놓았던 고기를 올려주세요. 자, 다음으로는 고수와 양파를 올려줍니다. 만약에 고수가 싫으신 분들은 어린잎이나 상추로 대체하셔도 좋아요. 양파 뚜껑을 덮어주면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만들었던 반미 샌드위치를 먹어보겠습니다. 아, 제가 동남아 여행을 하노이를 갔었는데요. 그때 봤던 비주얼이랑 아주 똑같습니다.
본인이 만들어서.
사실 좀 다르긴 한데 반미는 이렇게 자르더라고. 아, 달라요, 달라. 먹어볼게요. 음. 음. 아, 이 바게트라서 빵이 굉장히 쉽게 딱딱해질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레시피에 나와 있는 대로 이백팔십 도에서 일 분 삼십 초만 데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상 데펴주면 입천장이 남아나지가 않아요. 음, 반미는 이대로 먹어도 정말 맛있는데요. 제가 더 맛있게 먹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계란 후라이를 노릇노릇하게 해서 집어넣고 마요네즈와 칠리 소스를 함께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 상추. 음. 이거 싸가지고 같이 우리 소풍 가요. 오늘은 반미 샌드위치를 만들어 봤습니다. 반미는 유명한 음식임에도 불구하고 주변에서 사 먹을 곳이 많지 않은데요. 이번 기회에 영상을 보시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마치 내가 베트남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드실 거예요. 고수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어린잎이나 상추로 대체해 주세요. 오늘 한번 꼭 따라해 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레시피북 이십 페이지에 나와 있는 벌꿀 토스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